네, 접니다. 자, 오늘은 이제 무기를 살 수 있는, 어, 무기 상점에 대해서, 어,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일단은 이제 지티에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마 지티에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고민이, 어, 아마 무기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티에이를 이제 몇 년간 해오면서, 어, 많은 무기들을 이렇게 얻어왔습니다만, 이게 무기가 사실 없으면 사실 지티에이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여기에 저는 뭐 에이피 피스톨이나 뭐 컴뱃, 뭐 알피지, 미니건 이렇게 다 있지만, 처음에 이제 피스톨, 어, 그 단발 열두 발 들어가는 그 피스톨로 이제 지티에이를 시작을 하려면은, 어, 진짜 한숨만 나오죠. 일단은 그러한 여러분들의 무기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곳이 바로 요 아뮤네이션입니다. 어, indoor shooting ra-, 아, indoor shooting range. 어, 여기는 실내 사격장이 있는, 어, 이 아뮤네이션이죠. 아뮤네이션에서는 일단 신발, 그 다음에 방탄복, 어, 방탄복도 구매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장비, 어, 이어피스나 야투, 그 다음에 수중호흡기 이런 거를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Thanks for stopping in.
그 다음에 상의 뭐 이런 것도 살 수 있지만, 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에 무기를 살 수 있다는 점이죠.
As you can see, I run a very tight ship.
어, 일단은 여기에 있는 기본적인 피스톨부터 시작을 해서 뭐 컴뱃, 에이피, machine, heavy 뭐 등등 이렇게 다 살 수 있습니다.
Life's too short not to treat yourself.
뭐 엠지, 에스엠지, 마이크로 에스엠지 뭐 이렇게 다 있는데, 이게 근데 이제 이 지티에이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무기들이 이제 레벨 제한이 걸려서, 어, 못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해서 요 아뮤네이션에서 살 수 있는 무기가 아마 초보분들의 경우에는 극히 제한될 것이라는 것, 어, 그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어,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가장 쓸만한 무기 세 가지 했을 때 에이피 피스톨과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assault shotgun, 그 다음에 어, heavy shotgun이 아닌데, 어, marksman rifle, 이렇게 세 개를 제가 추천을 드렸죠.
Spoiled for choice. That's the problem.
어, 요 세 개만 있어도 사실 지티에이 플레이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만, 이제 marksman rifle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범죄 조직 starter pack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무료로 레벨 제한 없이 살 수 있는데, 이게 그냥 살 수는 없을 거예요.
Hell of a selection, isn't it?
아마 범죄 조직 starter pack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못 살걸요? 어, 제가 알기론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요거를 시작할 당시에는 marksman rifle을 저랩 때 못 샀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무튼 그렇고요. Assault shotgun하고 에이피 피스톨. 어, 얘네 같은 경우도 레벨 제한이 있습니다. 에이피 피스톨하고 assault shotgun을 일단은 제대로 운용을 하기 위해서는 한 사십 렙 정도는 돼야 됩니다. 예, 사십 렙. 그래서 여러분들 레벨을 좀 많이 이렇게 축적을 하신 후에 요 총들을 이제 운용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이 총들 같은 경우는 구매를 하면은 환불이 안 됩니다. 어, 계속 이제 내 무기 슬롯 안에 그 무기들을 계속 들고 다녀야 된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 무기를 좀 신중하게 고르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이제 저기 뭐야, 내가 초보인데 이 무기가 너무 없어서 지티에이를 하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경우에 이제 제가 그나마 추천드리는 무기가 뭐냐면 요 마이크로 에스엠지입니다.
I just want all my babies
마이크로 에스엠지 같은 경우는 일단 칠 번 슬롯, 그 뭐야, 기관총 슬롯에 이제 들어가는 장비인데 에이피 피스톨하고 많이 이제 비교가 되는 총입니다. 어, 이 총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조금 낮아요. 에이피 피스톨에 비해서는 데미지가 좀 낮은데 이 에이피 피스톨에 비해서 이 탄튀임이 적습니다. 탄 그 뭐야, 이 탄의 집중도가 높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한 지점을 사격을 하게 되면은 에이피 피스톨에 비해서 이 탄의 응집도, 어, 응집도가 좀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I apologize for the smell. Those tacos were a mistake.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확장 탄창을 꼈을 때 삼십 발까지 들어갑니다. 예, 기본 탄창 꼈을 때는 열여섯 발인가? 어, 정도 들어가고요. 열여섯 발이라 해도 차 안에서 쏠 수 있다라는 장점 덕분에, 어, 많이들 사용하시는 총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레벨이 진짜 낮다 하시는 분은 마이크로 에스엠지 하나만 가지고 계셔도, 어, 이 지티에이 하는 데는 무리가 크게 없겠습니다. 아무튼 아뮤네이션에서는 이렇게 그 무기를, 예, 구매를 할 수 있고요. 그냥 정가에 구매를 할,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Good to see you.
어, 그리고 이 아뮤네이션 중에서 사격장에 있는 아뮤네이션 같은 경우는 이 안에서 실제 사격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이 사격장을 이용을 하셔서 먼저 이 총이 어떤 총이 있나, 어, 좀 쏴보는 그러한 그 체험, 어, 체험을 한번 해본 후에 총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피스톨, 어, 피스톨 이렇게 종류 다 있고요. 그 다음에 submachine gun, 아까 여기 마이크로 에스엠지, 에스엠지 assault rifle 뭐 이렇게 볼 수 있고, assault rifle 중에서도 어, carbine, assault, 차세대, heavy, bullpup, 어, 이렇게 있고요. 어, shotgun도 쏠 수 있고요.
어, light machine gun, 중화기 해서 이렇게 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에서 한번 총을 쏴보고 이 총의 느낌을 좀 파악하신 후에 어, 총을 구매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나, 제가 추천드렸던 총 세 가지 에이피, Assault, Marksman 요 세 가지만 있어도 사실 플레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일단은 이 산안드레아스에서 무기 살 수 있는 요 무기 샵 어디 어디 있냐면 어, 여기, 그 다음에 엘에스 주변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어디야? 어디에 있더라? 어, 메이즈은행 웨스트 요 옆에 하나, 그 다음에 락스, 라스나고나스 그 퍼시픽 은행 주변에 하나, 그 다음에 라메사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로스산토스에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여기 추마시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알라모해 근처에 하나, 그 다음에 팔레토에 하나 해서 어, 총, 아, 그래 하나 더 있네요. 여기 어디야? 포트장쿠도 근처, 포트장쿠도 근처에 하나 해서 총 아홉 개의 어, 건 샵이 있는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요 아홉 개의 건 샵 같은 경우는 사실 그냥 내 레벨에 맞는 총만 구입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러한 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는 또, 어, 조금 더 나은, 어, 레벨 제한 없이 이 무기를 구매할 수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제가 소개해드릴 이 무기샵이 있는 곳, 사실 이게 무기샵이라기보다는 그냥 무기 작업실이라는 표현이 맞는데, 어, 이곳에서는, 제가 이제 소개해드리는 이곳에서는 무기를 레벨 제한 없이, 어, 구매하고 그 다음에 무기 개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초보분들도 이용 가능한 무기 작업실이 있는 곳, 바로 프릭샵입니다. 어, 제가 이제 어벙이 언니 그 에픽게임즈 부캐 키울 때 프릭샵에서 무기를 다 구매를 해서 이제 운용을 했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가 프릭샵인데, 프릭샵 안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자, 들어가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자, 여기가 프릭샵인데 이제 왼쪽은 저기 뭐야 그 마약 공장이고, 여기가 무기 작업실입니다. 예, 무기 작업실 이 키 누르고 여기 같은 경우는 레벨 제한 없이 어, 요 총들을 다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총은 요 Heavy Sniper Rifle, 그 다음에 Combat, Carbine 이렇게 세 가지 어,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Marksman Rifle도 있습니다. Marksman Rifle도 구매하시면 좋아요. 펌프 샷건 같은 경우는 이제 폭발탄 업그레이드가 되었을 때 쓸만한 총이고, 어, 폭발탄 업그레이드가 안 되었을 때는 진짜 개쓰잘데기 없는 총이니까 그냥 안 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Marksman Rifle, 카빈 소총, Combat, Heavy Sniper Rifle을 어, 여기에 레벨 제한 없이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어, 특히 Combat 같은 경우는 이제 확장 탄창을 꼈을 때 이제 마크 원, 그러니까 개조 전에는 이백, 백 발이 들어가나? 어, 개조, 개조 전에 아마 백 발이 들어갈 거야. 어. 개조 전에 백 발이 들어가고 확장 탄창을 아마 꼈을 때 백 발이 들어갈 겁니다. 예. 그리고 마크 투 개조를 했을 때는 이백 발이 들어가고요. 카빈 같은 경우는 육십 발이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쓸만합니다. 예, Heavy Sniper Rifle 괜찮아요. 좋아요. 특히 폭발탄 켰을 때 좋습니다. 아무튼 여기 이 프릭샵에서 이제 그 이 프릭샵 내에 요 무기 작업실, 어, 무기 작업실에서 레벨 제한 없이 어, 카빈이나 Combat, 어, Heavy Sniper Rifle, Marksman Rifle, 예, 구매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러한 무기 작업실이 이제 요 로스산토스, 어, 산안드레아스 곳곳에 있습니다. 어디 어디에 있냐? 여기에 있는 요 아레나 워 작업실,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어? 여기 사무소, 그 다음에 시설에는 없어요. 시설에는 없고 벙커에 무기 작업실이 있고 격납고에 무기 작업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디에 무기 작업실이 있지? 어, 부동산에는 요 정도, 어, 무기 작업실이 요 정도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가 아레나 워 경기장인데요. 예, 경기장 내에 저의 이제 그 차고인데, 어, 여기에도 이렇게 무기 작업실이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아레나 워 경기장 같은 경우는 진짜 개삽 창렬에 어, 이러한, 어, 이러한 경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사실 살 일이 없습니다. 자, 이곳은 사무소입니다. 사무소 여기는 이제 무기고인데, 요 이제 군수관이, 어, 무기를 예, 이렇게 팝니다.
The one and only. All right, let's talk.
근데 이게, 어, 저도 이제 저렙일 때는 여기를 이용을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아마 여기 무기고를 사면은 아마 레벨 제한 없이 무기를 살 수 있을 건데 확실치는 않습니다.
I fuck with that non-lethal shit too sometimes. Real rep the war, you feel me? Certified producer the human
네. 근데 일단은 뭐 그런 거를 떠나서
By the time they realize I'm not aliens, they'll already be dead.
어? 이거 저걸로 시험해볼까? 내 저기 어벙이 계정으로 한번 시험해봐야겠다.
Hey, let me know if you have any questions.
이거 저 레벨 제한 없이 살 수 있는지.
I know it looks like a toy.
아, 근데 시험 안 되겠다. 이미 걔 무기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안 되겠다. 레벨 제한 없이 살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그 저기 아뮤네이션에 있는 모든 무기를 여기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요 총 가격이 오 퍼센트 할인됩니다. 근데 솔직히 오 퍼센트 할인되는 게 의미가 없긴 한데, 예, 아무튼 그렇고요. 그리고 요 무기고의 가장 좋은 점, 어, 뭔, 무슨, 뭐가 제일 좋냐. 사실 그 무기 작업실에서도 이제 가능하지만, 이런 특수탄이 들어가 있는 요런 총들, 어, 탄을 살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탄창이 예를 들어서 확장 탄창이 껴져 있다. 그러면은 그냥 일반 탄 살 수 있고요.
You own place after all.
그 다음에 폭발탄이 껴져 있다. 그렇다 하더라도 폭발탄을 여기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 무기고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좀 이제 레벨을 어느 정도 채운 분들한테 이제 추천을 드리는 게 뭐냐면, 요 사무소 자체가 비싸요. 이백만 달러는 일단 기본으로 들어가고, 요 무기고 자체가 칠십이만 달러입니다. 예, 무기고 자체가 이제 칠십이만 달러, 그래서 이백칠십삼만 달러 정도는 주고 사야 되는데, 사실 저러한 특수탄을 또 운용을 하려면 벙커를 사서 또 벙커 안에서 연구를 진행한 다음에 특수탄을 장착을 할 수 있단 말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요 사무소는 이제 나중에 어느 정도 이제 내가 재력이 좀 생기고 그 다음에 레벨이 좀 올랐을 때 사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다고 뭐 미니건이나 이런 무기들 뭐 운용하고 싶어서 사무소를 사고 싶다. 어, 미니건은 살짝 조금 참아보세요. 건밴에서도 뜹니다. 예, 미니건이 건밴에서도 뜨기 때문에 굳이 사무소를 사서 미니건을 운용을 하겠다, 그거는 조금 돈 낭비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그 원래는 이제 벙커하고 격납고에도 무기 작업실이 있는데, 저거를 이제 보여드리는 건 조금 시간 낭비인 것 같아서 어쨌든 벙커와 이제 여기 격납고에도 무기 작업실이 있다라는 것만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른 무기 작업실을 설명드리기 전에 건밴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가 바로 건밴입니다. 예, 건밴에서는 무기를 어, 살 수 있는데 레벨 제한 없이 모든 여기 안에 있는 모든 무기를 살 수 있습니다. 자, 무기밴에서 무기, 어, 이렇게 컴뱃 피스톨 뭐 이런 거 살 수 있는데 오늘은 어, 쓰레기네요.
You're gonna want to see what I picked up this morning. Won't find that in Ammu-Nation.
레일건 말고는 살 게 없습니다. 아, 근데 이 그 영상 자체가 이제 제가 몇 달 전에 이제 올린 영상이기 때문에 아마 건밴 무기 품목이 많이 바뀌었을 거예요.
Primers included.
아무튼 건밴에서는 이렇게 살 수 있다. 근데 건밴에 있는 무기 그 종류가 사실 계속 바뀌기 때문에 예, 일주일마다 바뀝니다.
Pleasure doing business with you.
예, 일주일마다 바뀌기 때문에 별로 어, 복불복이다. 그래서 어, 내가 이제 살만한 무기가 생겼을 때 바로 이제 flex 할 수 있을 정도, 어, flex, flex를 할 수 있도록 이제 돈을 많이 모아 놔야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무기를 또 개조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 어, 근데 사실 이제 무기를 개조할 수 있는 공간이 일반 부동산이 아니고 이동수단에서 무기 개조가 가능합니다. 자, 어디 어디에서 가능하냐? 바로 어딨어? 요 대형 이동수단 갤럭시 슈퍼요트를 제외한, 그러니까 엘에스, 엘에스디 제조실도 되나? 엘에스디 제조실은 모르겠네. 한번 봐야겠다. 우와! 엘에스디 제조실 안 될 텐데. 되나? 아, 여기 안 된다. 엘에스디 제조실 안 되고, 이 엘에스디 제조실 제외한 나머지 대형 이동수단에서는 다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테러바이트 같은 경우는 무기 작업실이 같이 딸려 들어오고요. 코사트카도 딸려오거든요. 어벤져하고 이작본이 무기 작업실을 따로 구매해야 됩니다. 이제 여기 워스톡 들어가면은 무기 작업실 옵션이 따로 있습니다. 이작본, 무기와 이동수단 작업실, 어, 요 옵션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요 renovation을 같이 구매를 하셔야 되고, 코사트카도 무기 작업실이, 잠깐만, 이 무기 작업실이, 아, 예, 코사트카도 무기 작업실이 옵션이네요. 예. 테러바이트도 무기 작업실이 옵션이네요. 아이고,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다 무기 작업실 renovation을 해야만 무기를 이제 개조를 할 수 있네요. 무기를 구매하고.
근데 여러분들에게는 프릭샵이 있잖아요. 예, 프릭샵이 있으니까 프릭샵에서 이제 무기 사고 마크투 개조를 하시고, 어, 저런, 어, 이동수단, 저 이동식 작전본부나 테러바이트와 같은, 어, 저러한 이, 그 이동하면서 이제 무기 작업을 할 수 있는, 어, 저런 개 쓰레기, 어, 이동수단은 나중에 돈이 썩어 넘치실 때 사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은 일부러 리뷰를 안 할게요. 아, 하나만 리뷰해볼까? 코사트카? 어, 코사트카 리뷰해봅시다. 일단 무기 작업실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보여드려야죠, 그죠? 근데 똑같아요. 다를 거 없어요. 뭐 코사트카를 오플에서 한번 타보고, 타고 가봅시다 한번. 제가 가깝기 때문에 오플에서 타고도 갈 수 있을 거예요. 고도를 확 높여서 이 주변에 있을 거거든요. 어, 갈 수 있네. 충분히 갈 수 있네. 여기 갑판 위로. 으아! 야이씨, 좆됐다! 탈출! 자, 제가 오플에서 <laughs> 망가져버렸습니다. 저거 만원인가 이만원인가 그런데. 에이씨. 아무튼 코사트카 무기 작업실만 보여드릴게요. 다른 것도 다 똑같아가지고. 이게 코사트카 같은 경우는 총 세 층으로 나눠져 있나 그래가지고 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좀 미로 찾기를 해야 됩니다. 예. 아무튼 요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여기는 일단은 저기 우리 토레아도르 있는 방이고, 어, 여기에 무기 작업실이 있습니다. 어, 렉! 어, 무기 작업실이 이렇게 있어요. 모든 이동수단 다 동일합니다. 이동식 작전본부, 테러바이트, 어밴져 다 이러한 무기 작업실이 똑같이 있습니다. 근데 요 무기 작업실은 뭐 다를 거 없습니다. 어, 요거 프릭샵에 있는 똑같은 무기 작업실이고요. 굳이 뭐 이런 이동수단에서 무기를 개조하거나 탄약을 구매할 거 아니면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사지 마세요. 예, 사지 마시고 그냥, 어, 프릭샵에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제가 소개해드릴 게 이제 그거를 실험을 안 해봤잖아요. 사무소에서 레벨 제한 없이 무기를 구매할 수 있느냐. 어, 그거를 제가 한번 지금, 어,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벙이로 돌아왔습니다. 자, 어벙이 같은 경우는 지금 레벨이 백육 렙입니다. 네, 백육 렙인데 이제 일반 아뮤네이션에서 이 미니건을 구매를 하려고 하면은, 어, 미니건 구매가 안 됩니다. 자, 보시면 미니건 이 아이템은 랭킹 백이십에서 잠금 해제됩니다.
I got all liquored up and hit my wife's car with one of those.
어, 라고 이제 되어 있죠. 그래서 요 미니건이 일단은 여기 아뮤네이션에서는 구매가 안 되는데 한번 사무소, 사무소에 들어가서, 어, 사무소에서 미니건 구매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기고를 방금 샀기 때문에, 예, 무기고 지금 소개창이 뜹니다.
If you saw where we were from, you know how far Franklin made it.
어, 여기 군수관이고요.
Me too, shit. Just a different route.
알겠어. 어, 이렇게 뭐 어떻게 어떻게. 아, 여기 안에서 맞아. 여기 무기 탭키로 볼 수 있다. 뭐 수중호흡기, 야투경 다 가능합니다. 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무기를 볼 수 있는데 제가 지금 무기가 그 미니건이 없습니다. 해서 이제 미니건을 한번 여기서 살 수 있는지, 어, 보도록 할게요. 자, 군수관에게 말을 걸어서 중화기.
We gonna get
아, 안 되네. 야, 이거 레벨이 안 되면은 미니건을 살 수가 없네요.
Shit, by the time they realize it's not I already be dead.
예, 미니건을 살 수가 없네. 이 아이템은 랭킹 백이십에서 잠금 해제됩니다. 자, 요게 지금 팔천팔백칠십사 발로 뜨는 이유는, 어, 제가 그 건밴에서 미니건을 샀기 때문입니다. 근데 미니건을 이제 숨기기를 했는데, 아, 이 무기고에서는, 어, 레벨이 안 되면은 그 내 레벨보다 상위 호환의 무기를 살 수가 없네요. 예, 저는 칠십이만 달러 날렸네요. 아무튼, 어, 요 사무소는, 어, 그냥 사무소에서 여러분들 뭐 무기를 구매하거나 탄약을 보충할 게 아니면, 어, 자, 개쓰잘데기 없는, 어, 그러한 리노베이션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그냥, 어, 저기 프릭샵에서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어, 건밴에서 구매하시고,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것은 어, 프릭샵과 건밴, 어, 여기에서 무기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Looking good, boss. I'll be here.
아뮤네이션은 뭐 다들 이용하시니까. 아무튼 오늘 어, 리뷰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어, 다음에는 어, 스낵을 어디에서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